짠! 짠! 응? 어이. 어이, 니 거 아니거든. 어, 위험해, 위험해. 가 있어.
짠! 여러분들, 이지야, 이렇게 발을 빠먹어. 응? 응. 제가 비린 거 잘 못 먹거든요? 근데 명란에 양파도 넣어보고 마늘도 넣어보고 파도 넣어보고 했는데 제 생각에는 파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양파는 약간 비린 맛을 다 못 잡아주는 것 같고 마늘은 좋아하는데 먹고 나면 향이 너무 입에 남아서 그게 좀 싫고 파는 마늘과 양파의 그 중간 어느 사이 그런 느낌? 파 막 다진 다음에 참기름 왕창 넣고 이렇게 비비면은 거의 비린 향 못 느끼실 거예요.
하지만 실수. 왜? 없이 거친 것이네. 내 세상을 정말 불만 오늘 나에게 좀 풀어주십시오.
옆에 좀 가있어. 밥 좀 먹게.
수상해. 아무래도 수상해. 아무래도.
나 잘 먹으면 참
어허! 착한 고양이는 밥 먹는 거 방해하는 거 아니에요.
이상하게 그대로
어, 앉아. 앉아있어.
이곳이 잘 만들었군요.
어이치 착해. 역시 착해.
차입니다.
돌.
둘 걱정이나 걱정이 있을 때 마십니다.
응? 여러분, 안녕. 바이.